안녕하세요. 굿빌라TV 이실장이에요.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어, 진짜 좋아요.
네.
네.
오늘 현장은요, 삼십 평대 빌라고요. 이억대 초반, 극초반이에요. 거기다가 무입주금 가능. 이런 현장 없어요. 자, 지금부터 집 보러 가실까요?
네.
전실 공간 사이즈 정말 넉넉한데요.
어, 사이즈 정말 좋다.
네.
네.
키 큰 신발장이 전신 거울로 네 칸이나 돼 있고 띄움 시공, 일괄 소등, 뒤쪽으로 삼연동 화이트 슬라이드 중문 설치가 돼 있어요.
음.
우리 집 삼 번 방이에요. 삼 번 방 사이즈도 정말 좋아요. 삼천백에 이천팔백.
와, 이게 삼 번 방이에요?
네. 거기다 투톤으로 고급지게 이렇게 마감이 돼 있고요. 뒤쪽으로 환기창도 널찍하게 나 있어요. 오늘의 집은 입주금이 하나도 없으셔도 돼요. 다음은 이 번 방이에요.
네. 실장님, 와, 여기 인터넷에서 봤는데 여기 이 번 방은 진짜 볼 때마다 이게 진짜 대량난감이다.
네.
사이즈 정말 좋다.
사이즈 정말 좋죠?
네.
이천구백칠십에 삼천삼백이나 돼요.
아니, 창가 쪽만 열자잖아요.
맞아요. 사이즈 정말 좋죠? 가구 배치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이억대 초반. 와, 이 집은 포인트가 정말 고급지네요. 제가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하잖아요. 다음은 우리 집 주방이에요. 주방 공간이 디귿자로 돼서 너무 널찍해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널찍한 거 보이시죠? 하이라이트 시공해 드릴 거고요.
음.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상부장을 없애니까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아, 그러네요.
네, 환기창도 이면으로 나 있고요.
두 개나?
네, 반대쪽에는 냉장고 양문형으로 두 칸 넉넉하게 두실 수 있고 또 다용도실 공간도 따로 마련이 돼 있어요. 다용도실 공간인데 요거 구독자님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와, 근데 진짜 길다.
네, 사이즈가 와, 대략 봐도 사 미터예요, 대표님.
넓어요. 네. 그렇게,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 린나이 가스보일러 설치해 드렸고요. 수직으로 건조기, 세탁기 설치하시면 돼요. 여기 공간은 지금 일 층인데 대표님 이렇게 환기창이 널찍하게 돼 있어요.
아, 아, 여긴 테라스도 들어가겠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직으로 진열장도 마련이 돼 있어요. 다음은 우리 집 메인 욕실이에요.
네. 아니, 여기 불이 나갔어요.
네.
<laughs> 그죠?
구독자님 요거는 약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네네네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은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어, 진짜 사이즈 좋아요.
네.
네.
여기가 되게 고급지게 이런 타일도 투톤으로 잘 나와 있고요.
네.
테라조 타일, 샤워 파티션, 세면대, 변기, 유리 수납장까지 잘 마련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집은 거실이 정말 대박이에요. 거실 사이즈가 사천이백오십이나 되고요. 여기 지금 템버보드 느낌의 필름지 시공이 돼 있는데 정말 고급지지 않아요?
와. 네. 오, 이 느낌 너무 좋다. 편안하다.
네, 사인용 소파 자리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고요. 여기에 정말 대박인 게, 아, 놓친 점.
네.
에어컨 당연히 돼 있고요.
네.
다용도실이 하나 또 있어요.
어, 어, 주방에도 하나 있었는데?
다용도실이 좁지가 않아요. 자, 들어와 보시면 come on.
오. 야, 이억대 초반에 다용도실 두 개나 된다고요?
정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 다용도실 깊이감도 정말 길지만 안쪽에 이렇게 수전 설치도 돼 있어요.
아. 여기? 네, 세탁실이네, 여기. 세탁실을 아예 엿다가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말도 되게 울려요.
그런데 피스창에 환기창까지.
환기창까지? 어.
요즘에 대출 규제가 정말 심한데요. 오늘의 집은요, 무입주. 다음은 일 번 방.
사이즈도 정말 괜찮은데요? 여기 얼마예요, 실장님?
네, 창가 기준으로 삼천삼백이십에 삼천사백구십.
음, 아니, 네, 이억대 초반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사이즈 너무 좋죠? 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돼 있고요. 고급지게 강마루 돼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까지 시공이 돼 있어요.
아니, 실장님, 고급진 거 왜 이렇게 찾아?
네, 저 이런 아치형의 고급진 거 너무 좋아하잖아, 대표님.
<laughs> 솔직히. 와, 진짜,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긴 하네요.
와, 여기 사이즈는 또 웬일이에요. 시스템 여기 선만 짜가지고 드레스룸 놓으셔도 공간이 너무 넉넉하게 잘 확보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여기 욕실은 불이 켜져 있네. 근데,
네, 부부 욕실인데 이렇게 또 널찍해요, 대표님.
와, 사이즈 진짜 크다, 여기.
샤워 파티션 돼 있고요.
네.
<laughs> 세면대, 수납장, 변기까지 잘 넉넉하게 마련돼 있어요.
아니, 다용도실도 두 개고, 욕실도 큰 게 두 개나 있네요. 근데 이, 근데 이억대 초반이에요?
널찍널찍하죠? 빠르게 오세요. 구입 가능하세요. 서울까지 자차로 이십 분밖에 안 걸리는 오늘의 현장 쓰리룸 이억대 극극 초반 무입주 가능하고요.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속 대표번호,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집, 이 집의 다른 타입, 또 인근의 다른 신축 현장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똑같은 집이라도 굿빌라티비만의 특별한 혜택 받으셔서 더 좋은 내 집 마련하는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굿빌라TV 이실장이었어요.